안녕하세요. 본죽 안주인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녹화 방송으로 여러분들을 잠시 만나 뵙게 됐는데요. 어, 지난주 여러분들 스코어 이벤트와 연승 이벤트 있었죠? 어, 저희 이렇게 어, 집계를 해본 결과 연승 이벤트 관련해서는 세 분이 어, 맞춰주셨고요. 그리고 스코어 이벤트는 가장 근사치가 적은 조사님이 딱 한 분 계셨습니다. 어, 저희가 칠 대 칠 동점을 달리고 있다가 마지막에 한 점 차로 우리 애기조사님 팀에서 승리를 거머쥐게 되셨는데요. 어, 여행 떠나는 가을님께서 팔 대 구로 어, 우리 저기 애기조사님 팀이 이길 것이다 라고 연승을 예상해 주셨는데 각각 한 점 차로 말씀해 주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 가을님께서 가장 스코어 이벤트 근사치로 어, 당첨되셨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스코어 이벤트 선물은요, 저희 마스크 선물 증정 들어갈 거고요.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연승 이벤트 세 분이 애기조사님 팀이 이길 것이다 하고 이 번 눌러주셨는데요. 우리 박여사님, 어, 너무 재미있는 어, 시간 함께해서 너무 좋았는데요. 박여사님과 어, 그리고 영선주임 조사님, 네, 이렇게 두 분, 그리고 한 분, 이야기 빠지면 서운할 것 같아요. 우리 단골 손님이죠. 에스디 골프님. 이벤트의 단골 손님입니다. 네, 이렇게 총 세 분이 스코어 이벤트 맞춰주셔서 어, 관련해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추첨 룰렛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연승 이벤트 세 분 이렇게 추첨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 와우, 네. 영선주임님이 당첨되셨습니다. 네, 이렇게 영선주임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네, 스코어 이벤트 관련해서 저희 디퓨저 상품 증정해 드릴 테니까요. 우리 영선주임님 방문해 주실 때 수령해 주셔도 좋고요. 혹시 나 택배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지기님께 문자 메시지로 연락 주시면 저희 해당하는 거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벌써 화요일이네요. 조사님들 다소 추워진 날씨 건강에 유의하시고요. 이번 한 주도 마무리 잘 하시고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